안녕하세요, 마시따예요. 18개 장난감을 까보도록 할 거예요. 리자이언, 반짝반짝 립스틱, 자이니 겨울왕국, 꼬마 전자총, 에그짱 2개, 인크레더블 2. 자, 먼저 첫 번째는 맨 앞에 있는 자이니 서프라이즈, 프로즌 겨울왕국 엘사를 까보도록 해요. 크로키, 좌, 우후, 장난감, 짠! 오, 예쁜 주황 색깔 숟가락이야. 안에 과자 알갱이가 들어있는 것 같은데, 아, 초콜릿이 crunchy하네. 먹으면서 달달한 것보다,
오! 엘사! 투명한 망토를 입었어. 완전 얼음공주같이 투명한 옷이야. 설명서도 봐야지 참.
와,
우리는 하나, 둘, 셋, 넷, 네 번째 엘사를 만났어요. 이 기세를 몰아 겨울왕국 한 개 더!
느그! 아, 다르다. 조금 다르다. 아, 안나!
요번에 자이니 얼굴 정교하게 잘 그렸네. 자, 그럼 이번에는 요 아저씨를 한번 만나볼까요?
미스터 인크레더블.
과감하게 야이자!
나와라. 오픈!
와, 이번엔 비닐에 쌓여있는데? 와, 예쁘다. 고무 재질인데요. 느낌 좋은데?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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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지? 근데
바이올렛 파르였어요.
마음에 들어. 바이올렛 파르가 표지에 있는 거 한번 열어볼게요.
자! 너는 누구니?
오, 이번에도 비닐에 쌓여있는. 와, 얘도 캐릭터 너무 예뻐. 얘 진짜 예쁘다. 얼굴, 팔, 다리, 엉덩이까지 다 있어. 완전 마음에 들어.
대시였어요. 자, 그 다음에는 리틀 자이언트.
오, 묵직한 게 들어있다. 도대체 어떤 장난감이 이렇게 묵직한 거냐?
새로운 과자를 먹어봐야 되겠지. 먼저 새로운 초콜릿.
우후.
크리미한 거. 아하, 아주 그냥 물렁물렁하네.
아하, 알갱이.
아, 먹으면서 장난감 보자.
되게 단단히 붙여져 있어요. 아이고, 오, 조금 열렸다.
오호, 이게 무엇이냐? 거북이처럼 생겼는데 해설서는 따로 없어요. 짠!
요 밑에 바퀴를 요렇게 굴려주면 빨간 얼굴이에요.
꼬리도 이번에는 리틀 자이언트.
또 있어요. 야! 왜 이렇게 단단히 붙여놨어? 아우, 아우. 어머나, 얘는 뭐야? 오, 얘는 조립 설명서 있다. 오, 여기 스티커 같은데. 설명서 보면서 조립 뿅!
보라색 공룡이에요.
빨간 얼굴이 이렇게 왔다 갔다도 하고 배꼽도 왔다 갔다 같이 해요.
날개도 달렸어요. 자, 이번에는 꼬마 전자총.
방아쇠가 달려있죠?
퓨!
유통기한도 잘 보이는 곳에 잘 적혀있어요. 방아쇠 당기면 다양한 소리 난다고? 빨리 보자.
를 빼고. 진해. 짠! 오호.
아, 알갱이들. 막혀있는데 어떻게 총알이 나온다는 거지? 요 밑에 글자를 좀 읽어봐야겠어요. 아, 소리와 불빛만 난다는 거예요. 근데 왜 안 되지? 아, 요 부분을 요렇게 가라고. 우후! 소리가 나네. 우와!
빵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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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빵야! 꼬마 전자총이었어요.
아, 맞다. 요거 알갱이 한번 먹어봐야지. 어떤 맛인지.
초코 알갱이였어요. 초코 맛이에요.
자, 그럼 다음 장난감은
겨울왕국 세 번째. 뿅! 이번에 만나볼 친구는 우리가 아까 만났던 엘사야.
오, 다른 엘사다. 머리에 왕관이 있고 없고 차이가 이렇게 있어. 여기 두 번째 엘사예요. 중간에 뭐가 이렇게 볼록 튀어나온 게 되게 예뻐요. 오, 머리카락 진짜 길다. 아깨 친구는 이렇게 up 스타일이었네. 자, 이제 다음 장난감으로 Let it go.
인크레더블 엘라스틴. 짠!
나와라.
기대된다. 얘 누구지? 와, 새로운 애다. 어머나, 귀여운 아기야. 아기 짹짹이에요. 아, 너무 귀엽다. 이렇게 세 개 나왔는데 골고루 잘 나오고 있어요. 인크레더블 대시. 뿅! 따란! 얘 누구지?
우와, 아, 이번에도 다른 거다. 짹짹이가 점프하는 거야. 아, 귀여운 아기 짹짹. 골고루 잘 나오고 있어. 너무 기뻐요. 아, 세상에 머리카락 봐. 아, 오늘 진짜 완전 잘 나오네요. 아, 진짜. 자, 이번에는 기분 좋으니까 립스틱 바를래. 유통기한은 8월 15일까지, 오, 광복절까지 알았습니다. 비닐을 벗기고 말이지. 저런. 어이구야, 완전 같이 벗겨졌네. 오, 우리 반짝 립스틱. 손가락에도 이렇게 넣을 수 있어요. 아, 예쁜 얼굴. 자, 립스틱 바르자.
쓱싹쓱싹. 립스틱 사탕이었어요.
쫙 눌러주면 어머나,
반짝반짝해.
또 먹을 거예요.
히히히히히. 후, 묻자.
자, 오이구야, 나와. 오, 이거 아까 만났던 공룡 친구랑 비슷한데 조립해볼게요. 뿅! 오, 똑같은 친구네. 오, 요 안에는 또 스티커가 있고 아깨와 똑같은 스티커예요.
아깨랑 색깔이 다르네요. 요렇게 서로 좋아서 바라보고 있어요.
6개 남았는데 이번엔 리틀 자이언트.
열려라. 아, 됐다.
오, 주황빛. 오호. 와, 노랑색. 오호, 주황색, 노랑색, 녹색이 이렇게 맛있다. 조립. 뿅.
왜? 노랑 등껍질의 거북이에요.
호호호. 꼬리는 좀 부러졌어요. 조립.
같은 모양 다른 색깔. 거북이 친구였어요.
이번엔 겨울왕국. 이 안에는 어떤 친구가, 와, 새로운 거 잘 나오고 있어. 어머, 올라프. 눈꽃 모양 반지인데. 아, 얘 되게 예쁘다, 이거.
아, 예뻐.
연달아 겨울왕국.
아, 기대돼. 하이, 와, 누구지? 드디어 최초로 중복이 나왔어요. 안나예요. 도플갱어. 아, 만나서 반가워. 얼굴 자세히 보면 조금씩 달라요. 안나였어요. 자, 이번에는 공주 같은 얼굴의 친구
에그짱.
열려라. 오호, 크다. Oh my god. 오, pretty. 과자가 두 개가 들었어요. 숟가락도 두 개. 호야! 오! Oh yeah. 아하하. 바삭바삭 먹으면서 장난감을 보도록 해요. 하얀 곰돌이 친구. 요건 뭐지? 의자인가? 요렇게 곰돌이 요렇게 놔두라고. 요거는 약간 뚫어뻥처럼 생겼는데 말이야. 인형방 인테리어에서도 괜찮을 장난감 같아요.
이번에는 바로 너 만나볼게요.
짹짹이. 누굴까? 이번에도 역시나 중복이 나왔어요. 두 번째 중복. 중복이지만 너무 마음에 든다. 커다란 마지막 장난감이에요. 에그짱 boy.
으라차차차차. 와!
와, 이거 뭐야? 눈 두 개고 코 입 같지 않아요, 여러분? 메뚜기나 여치 얼굴같이 생겼어. 와! 오, 커다란 자동차다. 와, 대박이다. 와, 와, 이거 멋있다, 이거. 와, 이거 마지막 아주 멋있게 장식하네. 와, 바퀴 봐.
오,
오, 바퀴 잘 굴러가네. 오호, 오호. 야, 이렇게 움직인다.
앞모습, 오른쪽 위 상단 느낌표를 누르면 에그짱 여러 개를 깐 영상 링크가 나옵니다.
옆모습, 뒷모습.
오늘은 다섯 겨울왕국 친구, 인크레블도 다섯 친구 만나고, 거북이 두 친구, 꼬마 전자총,
립스틱 사탕,
공룡 친구들, 그리고 멋진 자동차, 곰돌이 의자, 봉. 이렇게 다채로운 장난감들을 만나보았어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해요. 다음에도 마시따 토이가 재미난 장난감을 많이 들고 올게요. 그때 다시 만나요. See you again. Bye bye. Thank you for watching. Subscribe. 구독, 좋아요 꾹꾹.